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제1차관 이길입니다. 지난해 출생아 10명 중에 1명은 난임시술비 지원을 받아 태어났습니다. 난임 진단자는 우리나라에 약 24만 명 정도입니다. 난임시술 건수는 14만 건, 임신 건수는 3만 7천 건입니다. 임신 성공률은 약 29% 정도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사회에는 아이를 간절히 원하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러한 난임 부부를 위하여 더욱 두텁게 지원하겠습니다. 난임에 대한 불안감을 사전에 해소하기 위해 내년부터는 모든 남녀를 대상으로 가임력 검사를 최대 3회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가임력 보존이 꼭 필요한 분들에게는 난자, 정자, 동결 보존 비용도 지원하겠습니다. 아이를 낳고 싶어하는 난임 부부에 대하여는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을 연령과 상관없이 30% 일괄 적용하겠습니다. 난임시술 지원 횟수는 평생 25회에서 아이 한 명당 25회로 확대하겠습니다. 둘째, 셋째 출산, 난임시술도 전폭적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난임 부부에게 비용 부담이 되던 비급여 약제에 대한 급여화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난임 휴가는 현재 3일에서 6일로 확대하겠습니다. 우리 보건복지부에서는 아이를 기다리시는 모든 분들과 늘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